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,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, 유챌. 오늘 얼굴 속근 꺠우기 함께해요. 자, 입술 입 안으로, 치아 안으로 살짝 말아서 아래턱을 가볍게 열었다가 닫기 다섯 번 할게요. 이 동작을 가볍게 몸을 회전하면서 회전하면서 입을 열고 원위치로 돌아오면서 입을 닫고를 반복할게요. 갑니다. 입을 열 때 코로 마시고 돌아오면서 내쉬어보세요. 차렷. 어깨 가볍게 돌려줍니다. 하나, 둘, 셋. 혀끝으로 입 주변을 원을 그려주세요. 다섯 번. 반대 방향으로 또 다섯 번. 혀끝으로 입천장을 쭉 밀어내고 십 초 버텨주세요. 좋아요. 자, 두 손 집게 손가락 눈썹 가볍게 쥐었다가 뗐다가 유독 아픈 부위가 있다면 그곳은 일상 중에 조금 더 마사지 해주세요.
머리 왼쪽으로 회전하고 눈동자는 오른쪽으로. 천천히 돌아와서 반대로. 머리가 따라가지 않도록. 정면 위쪽으로 보면서 턱은 살짝 내려요. 아래쪽을 바라봅니다. 그대로 좌우로 눈동자를 움직여주세요. 열 번 할게요. 손바닥 비비고 눈두덩 가볍게 덮고 눈으로 호흡을 불어넣듯 호흡합니다. 코로 마시고 하하고 내쉬어요. 내쉬는 숨 먼저 진행해 볼게요. 손을 내리고 좋아요. 느낌이 어떤가요? 오늘 했던 동작들 중에서 좋았거나 시원했던 동작 일상 중에 한 번씩 더 해보기로 해요. 오늘도 최고예요. 사랑합니다.